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진짜 레프트나 갈길래. 빠바바바바바바. 이것도 혼자 하면은 재미없다고? 친구 없으면 하지마. 친구 없으면은 게임도 못해. 친구 없으면 게임도 못하는구나. 난 친구가 없으면 게임하는 건 줄 알았는데. 답답하다, 답답해. 그래, 알겠어. 롤체나 갈기자. 돌고 돌아 롤체다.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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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먹잇감 어딨지? 오, 쉣! 휴! 무기고는 또 뭐야? 무기고가 뭐야? 무기고가 뭐야? 아, 나 뭔지 알아. 모렐가 static? 이거 뭐가 좋은가? 공쌈만 해도 돼? 피오라 일단 주자. 피오라 사이버네틱스니까 이거 조끼 주는 게 낫겠다. 특패? 왜? 특패 필요해?
네.
<gasps> 나 지금 너무 초반에 선봉대랑 사이버네틱스로 피 관리하는 거에만 너무 집중했어. 아, 젠장. 저 지금 공쌈매 가는 중, 공쌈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망치의 매운맛을 보여드리죠.
망치의 매운맛을 보여드리죠. 여기서 그러면 고연포를 먹어야 하니까 곡궁을 갈기자. 곡궁 먹는다잉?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해보자. 우린 이길 수 있어. 믿지? 그 다음에 인피를 가야 되는데 장갑이 있어야 돼. 나이스. 이 정도면 괜찮다. static 만든 거 아니고 무기고예요, 여기. 인피보단 가인이 중요하다고? 진짜야? 가인 갈길까? 그래. 일단 갈겨. 인피라고? 왜 뻥쳤어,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뻥쳤어. 이제 reroll 할 준비, reroll 할 준비, reroll 할 준비. 여기서 이제 카직스 찾아? 최선을 다하는 중, 리얼. 다 샀나? 뭐야, 뭐 없어? 저 망했어요? 급발진. 두둥. 망했어요? 오호호호. 카직스 보송? 야, 불츠 나이스. 불츠 good good. 아! 불츠야! 망치, 망치, 그렇지! 불츠 나이스, 불츠 나이스. 자, 여기서 또 뽑아야 할 것이 바이 벨코즈 초가스 피즈. 근데 초가스가 여기 있군. 먹는 건가? 뭐 먹을까? 젠장!
뭐 먹지? 그냥 인피 갈 수도 있으니까 이거 먹자. 눈치 좀 그만 보라고? 지금 배우는 중. 눈치 볼 수밖에 없음. 이상한 거 먹으면 뭐라 할 거잖아. 님들도 뭐 하는데 계속 욕 먹어봐요. 눈치를 안 보게 되나. 이제 장갑 먹자고. 장갑 먹자고. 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하, 이거 참. 나이스! 제발. 그렇지, 이겼다. 돈 안 썼으면 40원이라고? 지나간 것은 넘어가는 거야. 알겠지? 이번에 몹 잡으면서 한번 장갑 떠보자. 투패 good good! 안돼! 제발 카직스 캐리! 카직스 캐리! 깨우빙! 제발 장갑 하나만 나와줘. 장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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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 안돼! 장갑이 없었어. 어쩌지? 어쩌지? Reroll 갈겨? 바닥을 보라고? 바닥에 왜 아무것도 없는데? Reroll 갈길래. 호이! 카직스 한 마리만 나와라. 카직스 한 마리만 나와라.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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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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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렙업 하라고? 아, 잠깐만! 렙업! 아, 잠깐 잘못 눌렀어. 아, 말도 안 돼. 난 여기서 아, 장갑, 아, 장갑 왜? 어이씨, 짱나. 죽건 가라고? 나 벨코즈한테 연우 주려고 그랬는데? 근데 어차피 없었어, BF도. 괜찮, 괜찮. 걱정하덜 말어. 제발 참교육 시켜줘, 카직스. 그렇지! 참교육! 그렇지! 나이스! 아우, 킹 잭스. 이 자식 쌍충이구만. 이 자식 이거 저축한 거 다 썼어. 미래가 없겠구만. 난 미래가 있지. 오! 개센데? 뭐야? 미쳤다. 역시 돈은 있을 때 써야 되는 거야. 아꼈다가 똥 되는 중 지금. 개세다. 미쳤다. 제발 도와줘, 빛날부리. 제발. 장갑 장갑 up up 장갑 장갑 up up 장갑 up 장갑 up 장갑 장갑 up up 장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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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제거하라, 제거하라.
누구한테? 누구한테? 서풍 얼신 거학 누구한테? Reroll 계속 돌려? 어머, 트페 삼성인데? 찾았다리. 아, <laughs> 올해 벨코즈 줄게. 아, 스태틱 특패 줬어. 미안. 아이, 얼신. 그냥 류대 주면 안 돼? 서풍 불트한테 줄까? 카직스 거학 쳐버린다. 알겠어. 미안. Nice nice nice. 조자 조자 조자. Good good. 자, 중요하다잉. 루덴 갈까? 벨코즈한테 갈길까? 덧발? 덧발 안돼. 애들 다 먹어. 안돼. 뻥이야. 내가 먹을 거야. 아싸. 어땠어? 내 페이크 어땠어? 님들도 깜짝 속았지 진짜? 깜짝 속았지? 아, 진짜 대박 사건. 알겠어 알겠어. 벨코즈에게 줄게. 오, 트페 끌려갔다. 오케이 오케이. 징. 카직스 화이팅! 카직스 화이팅! 카직스! 카직스 화이팅! 징. 나이스. 나 진짜 이러다가 1등 하는 거 아닌가 몰라. 진짜로. 오케이. <gasps> 얘 템 왜 이렇게 많아요, 님들? 뭐야? 잠깐만. 이거 누구 줄까요? 트위스티드 페이트 줄까? 가엔 초가스? 혹시 저 놓쳤나요? 가엔 어딨어? 저 왜 가엔 없어요? 나 죽었다. 됐다. 벨코즈가 왜 안 나오지? 나 벨코즈 안 샀어? 미안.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피주? 피주? 피주 이성으로 가야 되나? 도장 없어. 저 자식 내 거, 어? 저 자식 내 거 뺏어 먹으려고, 이씨. 안 돼! 제발 벨코즈 죽지 마! 다행이다. 제발, 나이스! 초자! Nice! Good, good, good! 1대1인데? 이건 어떡할까? 서풍 무엇? 뭐야, 이겼어! 어? 아, 제발! 제발!
나이스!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이거. 얘가 소풍이구나. 수은을 누구 주지? 가스가스한테 줄까? 나 뭔지 몰라 배치. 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나도 모르는 배치? 질질? 완전 모르겠지? 완전 모르겠지? 완전 랜덤이지? 완전 랜덤이지? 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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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배치의 신인가.
아 개재밌다. 아 진짜 개재밌다. 미쳤다.
배치 바꾸는 속도 거의 야바위꾼인 줄.
몰라서 그냥 랜덤 배치했는데 이겼어. 서풍벨트랑 벨코즈 반대해서 이겼다고? 진짜로? <laughs> 나이스! 이겼다! 1등! 이겼다! 예! 좋아 좋아! 듀단 우승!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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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 자, 하이파이브! 자!